안녕하세요. 스피카 스튜디오 크리에이터 수입니다. 지난 2016년 3월 구글의 딥마인드가 개발한 AI 바둑 프로그램.
이 사람은 몇 달, 두세 달 전부터 갑자기 유튜브에서 나타나가지고 그 유튜브 시청자 수와 구독자 수가 지금은 20만 가까이 다 돼가는 스피카 스튜디오라는 유튜버입니다. 스피카 무려 이 사람은 유튜버는 두 달, 세 달 만에 이 유튜버가 구독자 수가 20만이 돼가고 있는 사람인데, 이 유튜버는 자기 자신은 혼자서 촬영하고 혼자서 편집을 하고 있고, 자기 혼자서 모든 걸 다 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유튜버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10만 구독자의 설명에서 10만의 구독자의 설명에서 자기 자신은 그 유튜버 가 단시간에 한 달, 두 달 만에 이렇게 구독자 수가 10만이 넘는 것에 대해서 누가 자신을 뒤에서 밀어주고 있는 세력이 있지 않느냐라는 시청자의 궁금증이 있었고 자기가 그렇게 해명을 하는데, 해명은 나는 어디까지나 뒤에서 밀어주는 배후 세력은 없고 나 혼자서 얘기하고 있다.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과거 김정민이 4.15 총선 전에 매일매일 하루에 한 편 내지 두 편까지 올리면서 정치 활동 유튜버를 했는데, 김정민도 자기 자신을 외로운 늑대라고 설명을 하고, 실제로 늑대가 그려진 인쇄가 된 검정색 옷을 입고 유튜브 활동을 했습니다. 늑대란 말이 뭐냐면은 혼자서 외로이 누구의 집단 속에 소속되지 않고 이렇게 혼자서 외로이 활동을 하고 있는 유튜버이고 이다. 그러니까 나의 자신은 굉장히 순수한 의지와 열정을 갖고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이것을 얘기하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김정민과 똑같이 김정민이 그자가 반중 친미를 했는데 하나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반중 친미를 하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이 유튜버도 똑같습니다. 자기 자신의 목표를 분명히 확실히 말했습니다. 자신의 목적은 트럼프 재선을 당선하는 것이 자신의 목표이다 라고 분명히 말했, 10만 구독자 유튜브 기념해서 유튜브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자가 하는 것들은 뭐 자기 자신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인터넷에서 뭐 떠돌아다니는 영상들, 뭐 또 인터넷에서 검색이 되어지는 누구나 검색을 쉽게 하면은 쉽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일루미나티라고 하는, 소위 일루미나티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들을 누구나 검색할 수 있는데, 자기 스피카란 이자는 자기 자신이 그러한 것들을 하나하나 다 모아가지고 하나의 큰 그림으로 보여주겠다. 뭐 요즘 인터넷에서 유행어라고 하는 big picture, 하나의 큰 그림으로 보여주겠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한 자입니다. 이자가 뭐 여자이고 뭐 매우 깍듯이 예의를 차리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 여자가 뭐 좋은 사람이고 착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자는 분명히 자기 자신을 얘기했습니다. 10만 구독자 기념에 나는 기독교 신자이고 트럼프 재선 당첨이 첫째도 둘째도 목표이다. 이자는 정치 유튜버입니다. 분명히 자기 자신이 정치 행위를 하고 있다고 분명히 확실히 얘기를 한 자입니다. 뭐 순수한 열정의 그러한 유튜버 그런 사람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인류가 세상에 태어나 난 그런 시기에서나 잠깐 순수한 사람들이 있었지, 그 후부터는 인류 역사상 지금까지 순수한 사람, 순수한 열정을 갖고 있는 사람, 착한 사람, 좋은 사람, 그런 사람은 이 세상에 인류 초기에 세상에 태어난 이후부터 지금까지 한 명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국민들이 많은 문제를 갖고 있다는 것은 여러 국민들 자신이 알고 있을 것입니다. 본인은 이러한 국민들의 잘못된 점을 얘기를 하고 국민들의 잘못된 점을 고치고 이러한 국민들의 잘못된 점에서 뭐가 잘못됐다는 것을 깨달게 하고, 그래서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가를 분명히 본인은 이 국민들한테 가르치고 또 설명하고 그렇게 하려고 해야 이렇게 유튜브에서 이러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국민들이 행여나 이 스피카란 이자가 공선이 예의를 갖춰서 얘기를 한다고 해서 이자는 착한 사람이다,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절대로 판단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유튜브에 활동하는 사람들은 순수한 개인, 순수한 하나의 열정적인 순수한 외로운 늑대와 같은 자기 혼자서 활동하는 그러한 순수한 열정을 갖고 있는 순수한 사람, 순수한 개인, 그러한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유튜버에 모두 정치와 종교, 그리고 문화, 이 세 가지의 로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목적을 갖고서 유튜브 활동을 하는 자입니다. 문화라는 말은 너무 광범위합니다만은 정확히는 결국에는 종교와 정치, 이 크게 두 가지, 그리고 정치, 종교에는 철학과 사상, 이것까지 포함을 해서 정치, 종교, 철학, 사상, 그리고 이 세 가지와 또 하나 정치, 이 네 가지의 목적을 갖고, 불순한 목적을 갖고 국민들을 계속 선동을 하고 세뇌를 하려는 그러한 행위, 이것은 기존의 공중파 방송과 국내 큰 조중동, 이러한 큰 언론사, 큰 언론사든 작은 언론사든 다 똑같습니다. 목적은 다 똑같습니다. 정치적, 종교적 자신들의 목적을 취득하려는 그러한 행위를 하는 불순한 사람들이 이 유튜버를 모두 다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절대로 이 스피커는 이자의 이 종교를 하는 사람, 또 정치를 하려는 사람, 이자의 말은 절대로 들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자는 바로 Turn off your TV, 단군종교, 카자흐스탄 종교인 단군종교 신자인 김정민 박사라고 하는 가짜 박사인 그 김정민, 정치 행위를 하고 있는 그 김정민과 똑같이 종교가 똑같은 턴오프유어티비 이자와 모두 한패입니다. 일루미나티라는 것은 그 이자들, 이런 턴오프유어티비, 김정민, 그리고 이 스피카, 이 세 사람, 그리고 물론 또 하나 더 하자면은 평평지구를 계속 그것을 주로 방송을 채널을 하고 있는 이상한 놈, 오드맨, 이 네 사람은 모두 다 반중 친미, 우파, 보수, 우파, 정치 행위를 하려는 자들입니다. 이 자들은 절대로 국민들은 이런 네 사람이 하는 말은 절대로 믿어서는 안 됩니다. 본인은 항상 얘기를 해왔습니다. 종교, 철학, 사상, 그리고 정치, 이 네 가지 행위는 절대로 법으로 하지 못하게 해야 한다라고 항상 주장을 해오고 있는 사람입니다. 왜냐? 그것은 국민들이 잘 알 것입니다. 이 정치와 종교가 인류 역사상 수없이 많은 전쟁을 일으키고 또 분쟁을 일으켜서 인류 역사상 최고 인류가 얼마만큼 고통을 겪게 만들게 하는 바로 그러한 것들이었기 때문에 인류 역사상 최고의 악의 축이 뭡니까? 바로 종교하고 정치입니다. 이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종교와 정치는 절대로 법으로 하지 못하게, 종교 행위, 정치 행위를 하지 못하게 해야 한다고 본인은 항상 주장해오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은 항상 본인의 말을 잘 이해를 하고 본인의 말대로 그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